한국 기업들이 트럼프의 이십오 퍼센트 관세에 정면으로 맞섰습니다. 수출 기업들 지금 큰 고비를 넘고 있습니다. 현대차는 이 분기만 보더라도 관세로 이익이 줄고 실적도 하락세입니다. 반도체는 아직 관세 부과전이지만 하이닉스, 삼성전자도 곧 관세 여파로 이익이 줄 것으로 예상됩니다. 다행히 현대차의 경우 작년까지 판매 호조였기 때문에 줄어든 영업이익이 이 년 전 호황과 거의 맞먹습니다. 미국의 판매량은 전체 판매량의 일부이기 때문에 미국의 관세로 인해 분기당 몇천억 손해본다고 해서 기업의 본질이 훼손되진 않습니다. 다만 단기적으로 기업들이 감내하는 손실이 증가되는 건 불가피해 보입니다. 그러나 얼핏 보면 우리나라가 손해이고 미국이 관세비로 수입이 늘어날 것 같지만 미국 입장에선 오히려 문제의 시작일 수 있습니다. 차값, 전자제품값 전부 올라가게 되면 미국 소비자들이 직접 관세 부담을 지게 되는 겁니다. 수입 줄고 가격 오르면 결국 물가는 폭등합니다. 미국의 인플레이션 압력 훨씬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물가는 오르는데 금리는 못 올리는 상황. 트럼프는 진퇴양난에 빠지고 있습니다. 이래로 최근 주택 원자재 값 상승으로 인해 주택 공급 부족으로 미국 부동산 가격이 오르고 있습니다. 결국 트럼프는 연준 파월에게 압박을 넣을 겁니다. 달러, 또다시 찍어내야 하는 시나리오죠. 결국 달러의 증가로 달러가 약해지게 되고 원화는 강세로 전환되고 한국 수출 기업들은 다시 가격 경쟁력을 되찾게 됩니다. 정부도 가만히 있지 않습니다. 협상 테이블과 대미 투자 계획을 동시에 협상 중에 있습니다. 미국 방위 사업을 위한 조선업 기술 이전 등 투자를 논의하고 있습니다. 이십팔 일 김정관 산업통상자원부 장관은 미국 조선업을 다시 위대하게라는 뜻을 가진 마스가 엠에스제이 Make American Shipbuilding Great Again 프로젝트를 제안 중인데 한국 민간 조선사가 대규모 미국 현지 투자를 하고 국내 공적 금융기관사들이 대출 유보증 등 금융 지원을 하는 방식입니다. 앞으로의 전망을 해본다면 관세는 단기적 고통입니다. 한국 기업들은 더 강하게, 더 똑똑하게 돌아올 겁니다. 자동차의 경우는 유럽, 일본이 십오 퍼센트 관세로 한국 자동차의 경우 십오 퍼센트로 맞춰는 줄 것으로 전망됩니다. 자동차는 필수재이자 소비재이고 관세로 미국이 얻는 것보다 잃는 게 더 많을 수 있는 걱정 때문입니다. 지금 당장 자동차 기업들이 관세를 맞지만 장기적으로 토요타, 폭스바겐, 현대차 등 외산 기업들은 미국에서 가격을 조금씩 올릴 수밖에 없습니다. 결국 미국은 인플레이션, 소비 위축, 제조업 비용 상승까지 겹치게 될 것입니다. 그럼 주가는 어떨까요? 이재명 정부가 집권하고 코스피 오천을 제시한 상황에서 모멘텀을 받고 아직 그 기세가 꺾이진 않았습니다. 관세 때문에 현대차, 삼성전자 주가가 떨어질 것이라는 관측이 있는데 반대로 생각해보면 실적이 호황이던 이에서 삼 년 전 현대차, 삼성전자의 주가는 지금보다도 낮았습니다. 오히려 예전이 value가 낮게 측정되어 있을 수 있습니다. 이러한 관세가 내년까지 유지된다면 내년 일정 시점이 되면 현대차, 삼성전자는 가격 인상을 시도할 것이고 이익도 회복할 것입니다. 때문에 관세가 주가에 지배적 영향을 줄 것으로 보이진 않습니다. 따라서 관세 부과 때문에 국내 기업 투자를 망설이는 건 단편적인 생각이고 중장기적으로 투자를 해도 문제는 없다고 보입니다.
오히려 저평가된 국내 기업들이 기지개 펴는 양상이 전개될 것으로 보입니다. 반도체, 자동차, 전자업계, 지금은 힘들어도 회복의 기회는 더 강력할 수 있으며 관세로 조선, 자동차, 철강, 반도체는 투자를 망설이는 것은 잘못된 판단으로 보입니다.